나도 모르는 사이에 보일러가 고장날 수 있다. 꾸준하게 자가진단해서 보일러 고장 예방해요. 보일러 연통 자가진단 방법. 대성보일러에서 쉽게 알려드립니다. 집중! 보일러 연통 자가진단 첫 번째, 보일러 연통의 밀폐 상태 확인하기입니다. 총 세 군데를 확인해 주셔야 하는데요. 첫 번째, 연통과 보일러의 접합부. 두 번째, 연통과 연통의 접합부. 세 번째, 연통과 벽의 접합부입니다. 이 세 곳은 반드시 내열 실리콘 처리가 돼야 해요. 참고로 내열 실리콘은 회색, 적색 실리콘이 있습니다. 만약 연통 접합부가 석고붕대나 알루미늄 코일 테이프로 마감 처리됐다면 설비업체에 즉시 연락해서 내열 실리콘 마감 처리 작업을 받으셔야 합니다. 더불어 실리콘 도포 부위가 벌어지거나 벗겨져 접합부 전체 밀폐 상태가 어려운 경우 훼손된 것으로 볼 수 있으니 꼼꼼히 살펴야 합니다. 보일러 연통 자가진단 두 번째, 연통의 꺾임 각도 확인하기입니다. 연통의 꺾임 부분은 주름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꺾임 부분이 비정상적인 각도로 연결되어 있다면 폐가스 유출 위험이 발생할 수 있으니 즉시 설비업체를 통해 수정 작업을 받아야 합니다. 보일러 연통 자가진단 세 번째, 연통의 수평 상태 확인하기입니다. 일반 가스보일러는 외부의 빗물 또는 보일러 내부에서 발생하는 응축수가 보일러 내부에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하향 각도로 설치되어야 합니다. 반면 콘덴싱 가스보일러는 외부의 빗물 또는 내부 발생 응축수를 자체 배출해주는 관이 있기 때문에 상향 설치가 필요하답니다. 가스보일러 종류를 어떻게 구분하냐고요? 보일러 정면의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스티커를 봐주세요. 일 등급일 경우 콘덴싱 보일러, 사 등급일 경우 일반 가스보일러입니다. 보일러 하부에 있는 주름관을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 응축수 호스인 회색 주름관이 있으면 콘덴싱 보일러, 회색 주름관이 없으면 일반 가스보일러입니다. 보일러 연통 자가진단 네 번째, 보일러 외부 상태 확인하기입니다. 외부 연통이 찌그러지거나 파손되었다면 폐가스가 원활하게 배출되지 않아요. 방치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반드시 교체해야 합니다. 연통 자가진단을 통해 문제를 발견했다면 시공 표시판에 기재된 설치업체에 연락해서 꼭 재시공 또는 수정 작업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일러 연통 자가진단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을 통해 연통 상태를 주기적으로 점검하시고 안전하고 따뜻한 가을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